이번 영상에서는 은행에 저축하는 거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금융자산을 얼마를 만들어서 5억 정도를 만들어서 이걸로 생활해 보겠다, 이런 얘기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과연 은행에서 저축으로 생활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금리가 오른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예금금리가 2%고 적금은 4%에 진입했다. 이 기사가 2022년 1월인가 2월 기사를 제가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보면 최고 금리는 최고 2%, 적금은 4%에 진입했다. 여기 0.4포인트 올리면서 이런 식으로 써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금액을 모으면 이걸로 월급 없이 월급을 대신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은행에는 보통 세 가지 상품이 있죠. 모네타라는 사이트를 최고 금리 찾는데 자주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세 가지 상품이 있어요. 수시 입출금, 요거는 보통 월급 받는 통장으로 많이 쓰시죠. 그 다음에 생활비, 요런 거 자주자주 빼쓰거나 빼고 넣고 자유로운 통장, 입출금 자유로운 통장, 요런 걸 뜻하죠. 요런 통장이 있고, 여기 적금이라고 불리는 애가 있죠. 얘는 이제 매달 얼마씩 몇만 원 혹은 몇 백만 원까지 할 수도 있지만 이건 좀 어려우니까 몇만 원씩 1년을 납부하겠다, 이런 식으로 상품을 가입해서 요거에서 얼마의 이자를 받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다음에 예금이 있죠. 예금 같은 경우는 이제 매달은 아니고 보통은 1년 혹은 2년 이렇게 가입을 하죠. 이랬을 때 1년이 지나고 이때 얼마의 이자를 주겠다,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있고, 보통은 예금의 수시입출금 같은 경우는 이율이 거의 없고 거의 0.5% 이런 수준이거나 거의 없거나, 적금은 아까 앞에서 보셨듯이 한 4% 정도 한다고 하죠. 그리고 예금은 2%가 나왔다, 이런 기사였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최고금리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저번 주에 여기 사이트를 들어갔기 때문에 요 사이트에 가셔서 매일매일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시 입출금을 써봤더니 우리 종합금융이라는 데서 2%의 CMA를 만들어준다. 수시 입출금 통장에서 2%는 엄청 큰 거거든요. 아마 하루 단위로 나올 거예요.
하루만 입금을 해도 그거의 2%를 365일로 나눈 거를 아마 줄 겁니다. 그 대신에 아마 여기서 세금이 좀 빠져나가서 입금이 되는 그런 형태일 거예요. 그래서 세전금리라고 나와 있죠. 2%면 엄청 높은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것도 2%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지 계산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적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율이 높은 애들이 많더라고요. 뭐 10%짜리도 있고 8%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왜 적금은 이율이 높을까 생각을 해보면 뭐 매달 10만원씩 한다고 하면 이 10만원은 12개월 동안 뭐 이런 거 수학 시간에 배운 적이 있지 않나요? 아닌가? 수 2에만 들어가나? 뭐 아무튼 그런데 요거는 12달치에 이자를 받는 거고, 그 다음에 10만원은 이렇게 해서 11달치를 받는 거고, 요렇게 요렇게 하다 보면 맨 마지막 거는 1개월치밖에 못 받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요 총 금액이 작다 보니까 요 마지막에 모인 돈을 크게 하는 목적이 더 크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10 곱하기 12가 더 크지 이자가 그렇게 크진 않다. 요게 더 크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예금으로 해라. 이런 쪽으로 은행들은 생각을 하고 얘 이자를 조금 높여주면서 가입률을 높이는 방법을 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보면 10%면 진짜 센 것 같아요. 요런 거는 주식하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인데, 한 번에 뭐 처음부터 100만 원을 넣고 12달을 놀겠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목돈을 모으는 데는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다음에 예금이라는 거는 처음에 뭐 100만 원이면 100만 원, 1000만 원이면 1000만 원을 입금을 하고 뭐 1년이 지난 다음에 이자와 원금을 함께 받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3.2%가 가장 세네요. 지금은. 여기 보면 15개월일 때 3.2%고 12개월일 땐 3.18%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3%든 4%든 5%든 이거는 예금일 때는 마지막에 이자를 받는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고, 만약에 돈이 너무 많으면 매달 매달 이 통장을 만들면 되잖아요. 12개의 통장을 예금으로 들면 이자를 매달 받을 수 있는 거로 되겠죠. 대신에 돈이 뭐 얼마 이상 있어야 그것도 뭐 12달로 나눠서 예금을 넣을 수 있는 거니까, 그건 뭐 추후에 생각을 하더라도 또 이자는 계산을 해봐야 얼마 정도 모아서 내가 생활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은행 이자는 계산을 조금 식을 알려드리면 다 아실 건데요. 굳이 제가 알려드릴 이유가 있나 싶은데, 원금이 있을 거고요. 이거는 예금의 경우에 혹은 수시입출금 이 경우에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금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율이 있죠. 이율을 곱하면 여기에 1년에 받는 돈이 나오고요. 이 돈을 1년에 받는 이자를 이제 12개월로 나누면 월 금액이 나온다. 월 이자 금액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산을 몇 가지 해봤는데요. 그래서 뭐 1억이 있을 때, 2억이 있을 때, 5억이 있을 때, 10억이 있을 때 각각 1년치를 계산하고 12달로 그냥 나눴습니다. 그럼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12달치를 매달 이렇게 넣은 거랑 거의 비슷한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예금에서는 지금 3% 정도도 나와 있었기 때문에 기존의 2%, 3%에서 계산을 한번 해보고, 다음에 혹시나 5%짜리를 마련할 수 있으면 이게 은행이 될지 뭐 주식이 될지 배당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요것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5억을 만들려는 목표가 있거든요. 금융자산으로. 근데 여기서 보면 2%로 하면 83만원, 이제 3%로 하면 125만원, 요 정도가 나오거든요. 저는 이제 뭐 나중에 은퇴를 생각하기 때문에 은퇴해서 국민연금, 개인연금, 뭐 퇴직금 이렇게 하면 한 200에서 300 정도 나올 것 같고, 그 이외에 200만원 정도를 더 받고 싶어서 5억으로 정한 거예요. 그러려면 5%는 저는 받는 은행이 있거나 아니면 다른 투자처가 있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고요. 이제 은행에만 맡겨서 200만원 하려면 3%라고 가정을 하면 이제 10억일 때 250만원이 나오니까 10억보다 조금 작게 뭐 한 8, 9억 정도 있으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고요. 뭐 1억을 모았으면 2%로 요 1년에, 1년은 아니고 월 16만원, 뭐 25만원, 41만원 이렇게 받을 수 있고, 2억일 때는 그거 두 배만큼 받을 수 있다고 나옵니다. 근데 요거는 결과적으로 세전의 금액이에요. 이자 소득도 결국 세금을 내거든요. 그래서 이 세금을 빼고 나서 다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식이 원금에다가 곱하기 이자에다가, 그럼 이제 세금을 빼야 되잖아요. 세금을. 그러면 세금을 1에서 뭐 세금을 빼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게 나오고, 저 1년치 이자가 다시 12개월로 나누면 월 이자로 바뀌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 세금이 15.4%라고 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는 0.846을 곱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15.4%는 나라에서 떼가는 거니까 이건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후로 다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듯이 1억, 2억, 5억, 10억 이렇게 나와 있고 2%, 3%, 5% 나와 있습니다. 제가 5억을 마련하기로 목표를 삼았는데 세금을 떼고 나면 결국은 176만 원입니다. 제가 기대하던 금액은 200만 원인데 요거보다는 확실히 작아지는 걸 볼 수 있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세금을 제외하고 생각을 했을 때는 6% 정도는 얻어야 5억에서 월 200 정도 나올 수 있다. 요런 생각을 가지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다른 거 10억이 있으면 이제 3% 정도만 돼도 월 200만 원이 나온다. 요 두 개에서 금액을 모으는 게 쉬울지 아니면 이자를 높이는 게 쉬울지, 요거는 조금 공부를 하다 보면 답이 생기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고요. 그래서 금액을 높이는 거는 기본적으로 너무 금액이 작으면 이율이 높더라도 금액이 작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금액도 올리고 이자도 같이 올리는 쪽으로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목표 같은 거 한번 설정을 해보시고 그럼 결과적으로 월 얼마를 쓸 거인지가 더 소중하지 않을까. 저는 월 얼마를 써도 내 생활이 계속 유지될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봤고요. 그래서 5억 정도를 마련해서 한 6%의 이자를 가질 수 있는 걸로 생활을 한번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렇게 간단히 계산해 보는 쪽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